네, 안녕하세요. 데키마스요입니다. 네, 우리가 이제 동사 들어온 지 됐죠. 근데 이제 무슨 형 무슨 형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거를 실제로 해당 동사에다가 적용시켜서 막 응용을 해서 내 입이 편안하게끔 연습 많이 해주셔야 돼요. 외국어니까 우리나라 말과는 좀 어려운 발음이 있어요. 그러면 자꾸 연습해서 자꾸 내 입에 어떤 단어가 나오든 편하게 만들어줘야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동사 중에서 일단 2그룹 동사의 떼형 활용 연습을 해볼게요. 자, 떼형, 떼케라고도 할 수 있죠. 떼케, 뭐다? 고서해. 자, 연결, 이유, 그리고 가벼운 명령. 고서해. 그래서 모든 동사를 다 바꿔보고, 그 다음에 뭐뭐고, 뭐뭐서, 뭐뭐해, 뭐 이런 식으로 해보셔야 돼요. 그 중에서 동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오늘은 2그룹에 대해서 할 겁니다. 2그룹. 자, 2그룹의 정의 뭐죠? 길이는 상관없고 맨 끝이 항상 루로만 끝난다. 이게 다가 아니죠. 바로 루의 앞을 봐야 돼요. 루의 앞에 얘가 읽어봤을 때 에나 이 발음, 즉 에단, 이단 발음이면은 2그룹 동사다. 그 중에서 떼형은 어떻게 했느냐? 그냥 루 날리면 돼요. 루를 빼고 플러스 때만 붙이면 돼요. 앞서서 우리가 마스케는 뭐였죠? 루만 빼고 남는 애들. 그게 마스케였고요. 명사죠. 그래서 이걸 뭐다? 루 빼고 때를 붙이면 된다. 그래서 오늘도 몇 개의 단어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먼저 자, 그칠 지자입니다. 그칠 지자, 뭐 비가 그치고, 그죠? 멈춘 거죠, 비가. 그리고 뒤에 루로 끝났어. 해서 메루. 그럼 이건 2그룹이겠구나 했더니 얘는 신기하게 두 가지로 읽습니다. 자, 뭐냐? 자, 토메루 또는 야메루 두 가지로 읽어요. 그럼 두 가지를 읽는다는 거는 어떠한 내용, 뉘앙스가 틀리다라는 거죠. 자, 토메루라고 했을 때는 뭐다? 탈 것 했어요. 탈 것을. 그 탈 것의 행동을 멈추는 거예요. 즉 세우다. 즉 멈추다죠. 자, 야메루는 탈 것이 아니라 그의 전반적인 행동. 어떤 행동을 멈추는 거니까 그만하다. 근데 이때도 멈추다라고 이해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떼형으로 바꾸면 뭐죠? 루 날리고 떼. 그럼 토메떼, 야메떼가 되죠? 분명히 야메떼에서 웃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긴 해요. 자, 토메떼. 그러면은 뒤에다가 우리가 아직은 안 배웠지만은 우리가 아는 쿠다사이를 붙일 수 있어요. 쿠다사이 주세요. 근데 당연하게 명사에다 쿠다사이면 그거 주세요인 거고, 이때 뭐다? 그 행동을 해 주세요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제가 일본에 갔어요. 가서 뭐 급한 일이 있어서 택시를 탔어요.
근데 차가 너무 막혀. 그냥 여기서 세워야겠다. 그러면은 기사분한테 얘기를 하죠. すいません止めてください.ここで止めてください 해요. 그럼 뭐죠? 저기요, 여기서 세워주세요. 세워주세요. 근데 내가 기억이 안 나서 すいませんここでやめてください 하면은 여기서 운전을 멈추면 둘 다 죽자는 얘기죠. 사고 나죠. 그래서 이거 주의해 쓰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녀석입니다. 이 녀석은 맡길 임이에요. 그래서 우리 위임장을 쓰다 이제 임자가 얘예요. 자, 얘는 뭐냐? 마카세루예요. 마카세루, 마카세루, 딱, 마카세루, 에단이니까 이 그룹이구나. 떼고 떼. 마카세떼가 되죠. 그래서 마카세루는 맡기다예요. 맡기다. 어떤 일 따위를 맡기다. 그래서 요거 마카세루 마스형이 뭐예요? 마카세죠. 마카세. 그리고 남한테라는 뉘앙스 맨 앞에 뭘 붙이죠? 오나 고 중에. 그럼 붙여봐요. 오마카세, 고마카세 뭘 들어봤어요? 오마카세죠. 요즘 저 이제 뭐 하이엔드 이런 스시집이나 이게 많이 생기죠. 근데 뭐죠? 그 셰프한테 다 맡기는 거잖아요. 그날의 좋은 생선이나 아니면 그 사람이 생각하는 코스로 해가지고 맡길게요. 그대로 줘요. 오마카세. 오마카세 여기서 나오는 거죠. 또 마찬가지예요. 마카세테 쿠다사이 하면은 자신 있게 저한테 좀 맡겨주세요. 걱정 마세요. 이게 되죠. 마카세테 쿠다사이 하면은. 자, 얘는 뭐냐? 우리 뭐 가끔 이제 플랜카드 같은 거 많이 보죠? 환영, 그쵸? 맞이할 영에 맞을 영자. 그래서 얘는 뭐냐? 무카에루, 무카에루예요. 무카에루, 그게 맞이하다예요. 그러면 무카에루 마스크 뭐죠? 무카에가 되겠고, 때는 이제 옛날이고 때, 무카에 때가 되죠. 일단은 무카에는 그러면 맞이함이 되겠죠. 명사형이 됐으니까 마스케는. 그러면 남을 맞이해, 그럼 오무카에. 그러면 누가 친구가 이제 외국 친구가 우리나라 왔어. 그럼 제일 먼저 어디로 가야 돼? 우리가 공항으로 가죠. 그 친구 만나러 공항 가는 게 뭐예요? 맞이하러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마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중은 오무카에예요. 그래서 우리가 표현하면 무카에니 이키마스 뭐죠? 맞이하러 갈게요. 마스케다니 뭐뭐로 이런 식으로도 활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녀석은 줄 붙자. 우리가 뭐 부여하다, 뭐 부록 이런 거 할 때 줄 붙자인데 내가 물건을 주면은 그게 그 사람 거가 되니까 그 사람한테 붙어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츠케르, 츠케르. 그래서 츠케루는 붙이다, 붙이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런 말을 많이 써요. 얘는 관용 표현으로. 자, 얘도 뭐 떼형은 츠케떼가 되겠죠. 많이 들어보는 것이 키오츠케떼, 헤어질 때, 자, 키오츠케떼 많이 듣습니다. 키 뭐죠? 뭐죠? 겐키에서 배웠죠. 키, 기운 기자. 그래서 키오츠케떼. 그러면 얘는 뭐냐? 뭐다? 숙어로 볼 때 키오츠케루. 어떤 기운 등을 붙이다라는 직역이 돼요. 그럼 제가 어디 길을 가고 있는데 요즘 스마트폰 보면서 많이 가죠? 보고 다니지만 내가 기운, 즉 정신들을 내 몸에 붙이고 있으면은 스마트폰을 보고 가면서도 앞에 오토바이가 지나가든 사람이 지나가든 차가 지나가든 금세 알아차릴까요? 못 차릴까요?
내가 온 기운이 여기 들어가 있으면은 몰라요. 사고 나죠. 근데 내가 요걸 봄에도 기운 등을 내 몸에 붙이고 있어. 그럼 알아차리죠. 그래서 키오츠케루는 조심하다, 주의하다라는 숙어예요. 그래서 키오츠케떼 많이 쓰죠. 조심해, 조심히 가 이런 말로 많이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넌 옆으로 가라. 좀 많이 나왔던 것 중에 하나인데, 자, 날출자가 나와요. 날출자. 자, 얘는 뭐냐? 出る예요. 出る. 그래서 앞서서 한번 얘기한 것 같은데 우리가 나가는 문이 뭐예요? 出口죠. 出口. 출구. 뭐냐? 얘는 出る. 나가다 또는 나오다가 될 수 있고, ますけ는 되고, 여기다 플러스 입구자. 어떤 문도 되죠. 음식물이 드나드는 문이니까. 그래서 出口 하면은 출구가 되는 거죠. 出口. 그러면은 뭐 이제 그만 나가세요. 出てください 나가주세요. 이런 말로도 쓸 수 있는 거예요. 出て出て 많이 씁니다. 그 다음에 얘는 대답 답자, 답할 답자죠. 그럼 答える 대답하다, 답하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본 예능 같은 것도 보다 보면은 MC들, 우리 한국 예능 마찬가지죠. MC들이 어떠한 문제를 패널들한테 얘기하고 그 다음에 한 명 한 명씩 어떻게 생각하세요? 답이 뭘까요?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럼 뭐다? ますけ,答え, 그 다음에 남에다 오. 그래서 お答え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아니면 答えは 정답은 이런 식으로도 사용해요. 아니면 이제 말해주세요. 답해주세요. 答えてください 이렇게 많이 쓴다라는 거예요. 答え도 있었고 안 써놨죠? 答える,答える. 딱 보는 순간 える, 네. 자, 이 녀석은 내릴 강, 우리가 비 내린 게 양을 재는 걸 강수량이라 하죠. 얘는 뭐냐? 降りる예요. 降りる. 근데 降りる는 제가 생각할 때 좀 활용도가 괜찮은 편이에요. 이거는 좀 알고 있으면 도움이 돼요. 자, 降りる는 일단은 降りて 뭐 내리다. 그래서 요 내리다는 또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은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 그 내리다가 아니라 얘는 주로 탈 것에서 내리는 내리다예요. 그래서 降りる, ます를 붙이면 降ります가 될 것이고, 그렇죠? 자, 그럼 언제 쓰느냐? 우리 지하철 생각해 보세요. 지하철 타면은 항상 이쪽 문만 열려요? 역에 따라서 이쪽 반대편 문이 열릴 수도 있죠. 제가 이제 뭐 실제로 겪은 일 중에 하나예요. 일본에 가서 저는 열차를 탔어요. 어디 목적지 가려고 했는데 사람 없고 뭐 잘 모르니까 요거 역 안내도를 보려 저쪽 방향 갔어요. 그랬더니 이제 내려야 되는데 사람들이 그 사이에 많이 찬 거예요. 이쪽 방향으로. 난 이쪽으로 내려야 돼요. 그럼 사람들이 되게 많죠. 그래서 저는 항상 이제 그때 당시만 해도 미안합니다. 비켜주세요. 해서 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 이렇게만 했단 말이에요.
근데 안 비켜줘 잘. 무슨 얘기냐? 내가 밀면서 이렇게 すみません 하면은 좀 비켜주겠지만은 사람이 꽉 차 있는 상태에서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하면은 잘못 오해할 수도 있어요. 무슨 오해? 아, 뭐 누가 제가 뭐 남 밟아서 미안하다고 하나? 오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떤 식으로 콤보를 써야 되냐? すみません 저기요 미안해요. 이제 나 내려요. 降ります.すみません降ります 비집고 すみません降ります 비집고. 그래서 降ります도 같이 써줘야지 내리기 쉽습니다. 좀 응용을 해보세요. 그 다음에 이 녀석은 발족자. 하지만 이 족자라는 거는 우리는 만족, 이런 식으로 뭔가 족하다라고 단어로도 써요. 그래서 얘는 足りる, 足りる. 그래서 足りる는 뭔가 족하다, 즉 충분하다의 뜻이에요. 그래서 얘 ます 붙이면은 足ります라고도 하죠. 足ります 하면 뭐죠? 충분합니다. 만족합니다. 또는 얘를 2그룹이니까 부정, 부정은 항상 뭐가 붙죠? ない가 붙죠. 그리고 또 부정에 다시 다룰 겁니다만 足りない 그러면은 족하지 않아, 부족해, 충분치 않아. 그리고 의문으로 足りない 그러면은 뭐 음식 같은 거는 더 줄까? 배고파? 부족해? 足りない? 이런 식으로도 물어볼 수 있어요. 어쨌든 얘네보다 다 てて てて 다 2그룹이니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제 오늘 준비한 녀석의 마지막인데요. 자, 붙어라. 오. 자, 첫 번째 녀석은 우리가 이제 목욕 할 때 씻을 욕자예요. 그래서 얘는 아비루라고 합니다. 아비루. 그래서 보면은 씻을 욕자가 되면 씻다라는 뜻인가요? 라고 오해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건 씻는 게 아니에요, 일본어로는. 자, 이 아비루라는 거는 일단 기본 뜻은 뒤집어 쓰다. 얘를 먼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얘 관련된 숙어가 뭐냐면은 シャワーを浴びる. 샤워는 뭐죠? 우리 아는 샤워예요. 카타카나니까 외래어겠구나. 씻는 행위죠, 샤워. 그래서 シャワーを浴びる 이렇게 숙어로서 많이 써요. 근데 이제 일상생활에 샤워했어 이렇게 할 때 する도 많이 씁니다. 근데 浴びる라는 표현도 알고는 있어야 돼요. 그 외 표현으로 많이 쓰기 때문에. 자, シャワーを浴びる 하면 직역을 하면 뭐예요? 샤워. 씻는 행위인데 그거를 뒤집어 쓴대. 말이 안 되죠. 일본인처럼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샤워는 뭐다? 샤워기에 나온 물줄기까지 다 포함을 하는 거예요. 그럼 물줄기를 뒤집어 쓰죠. 뒤집어 쓰는 거. 그러니까 내가 씻는다 해서 シャワーを浴びる 이렇게 해놓고 책들에는 대부분 몸을 씻다, 샤워를 하다 라고 의역을 해놔요. 우리가 그대로 의역하면 요 浴びる 또 다르게 잘못 쓸 수 있는 거예요. 씻는 행위구나, 씻는 거구나. 그럼 뭐 손을 씻는다도 다 浴びる 써버리고 이렇게 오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숙어 같은 거 외울 땐 직역을 먼저 해보시고 그 다음에 그거에 맞춰서 의역 또 해보시는 연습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근데 이제 뒤집어 쓰다 제가 1번에 해놨는데, 자, 두 번째 뜻이 있어요. 자, 이 뒤집어 쓰다 단순하게 물줄기 뿐만이 아니라 햇빛을 뒤집어 쓰는 거, 일광욕 같은 거 하는 거, 아니면 뭔가 뭐 먼지를 뒤집어 쓰다 이런 데도 다양하게 쓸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그 뒤집어 쓰다라는 것이 뭐냐? 내 몸에 맞춰서 뒤집어 쓰는 거냐라는 거예요. 샤워기에서 나온 물줄기가 내 몸 형태에 맞춰서만 물줄기가 나와요? 먼지를 뒤집을 때 먼저 내 형태로만 맞이해요? 햇볕을 맞이할 때 내 형태로만 햇빛이 와요? 아니죠. 얘는 전체적으로 나를 둘러싼 전체. 그러면은 요거를 왜 굳이 제가 이걸 말씀을 드리냐면은 요거랑 비슷한 단어가 하나 있어요. 동사 중에 이거. 자, 요거는 카브르라고 합니다. 카브르. 카브르도 대표 뜻은 뒤집어 쓰다예요. 근데 요 뒤집어 쓰다인데 어떻게 틀린다? 요것 때문에 틀린 거예요. 얘는 전체적인 거고 얘는 그 형태에 맞춰서. 아, 글씨가 죄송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카브르에 관련된 숙어를 한 두 개 정도 알면 좋아요. 제일 많이 배우는 것이 무엇이요 카브르, 무엇이. 무엇이는 모자예요. 모자를 뒤집어 쓴다. 그래서 무엇이요 카브르는 모자를 쓰다라고 의역을 합니다. 왜 그렇게 의역을 하냐? 모자는 어디? 머리 형태에 맞춰서 쓰죠. 그래서 무엇이요 카브르 해가지고 우리가 모자를 쓰다라는 숙어가 완성됩니다. 그리고 관련된 숙어가 아니라 요거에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이거예요. 얘 마스크 하면 뭐예요? 카브리죠? 거기다 고기 육자를 붙여. 고기는 뭐죠? 니끄죠, 니끄. 그래서 카브리니끄라는 것이 있어요. 근데 우리 음식점 가면, 삼겹살집 가면 또 보는 메뉴가 뭐죠? 가브리살 있죠? 가브리살. 가브리살의 원형이 얘라는 설이 굉장히 설득력이 있어요. 이 카브리니끄라는 게 일본에서 정육에서 쓰는 것 중에 뭐 등뼈가, 등살이 감싸고 있는 속에 있는 살덩어리를 카브리니끄라고 한대요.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 넘어는 아마 가브리살이 되지 않았느냐라는 설이 굉장히 설득력이 있어요. 카브리니끄도 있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생각복, 그리고 우리가 사고력 이런 얘기를 하죠. 그래서 얘는 캉가에루, 캉가에루, 그래서 캉가에테 이런 식으로 얘기하죠. 우리가 이제 1그룹에서 오모우 생각하다를 공부할 거예요. 근데 이 캉가에루도 생각이니까 생각하다는 뜻이거든요. 무슨 차이가 있냐? 얘는 사고에 대한 말이에요. 우리가 사고를 한다, 어떤 사고력이라는 단어를 얘기할 때 주관적인 의미가 많이 들어갈까요? 아니면 뭔가 객관적인 논리적인 개념이 들어갈까요? 라는 거예요. 그래서 캉가에루는 생각을 하는데 좀 더 논리적인 생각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다음에 또 말씀드리겠지만 그 오모우, 1그룹의 오모우는 뭐다? 생각을 하지만 주관적인 생각이 메인인 거죠.
그래서 본인의 개인적인 생각을 얘기할 땐 何々と思います,思ってます 뭐 이런 식으로 思う를 많이 사용을 해요. 어쨌든 캉가에루라는 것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이 녀석은 かける예요. 얘는 걸, 괴자, 걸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かける 또 루 날리면 떼 날리면 떼형 되겠죠. かける, かける는 걸다예요. 걸다. 그래서 뭐 많이 쓸 수 있는 말들이 時間, 시간인 거 아시죠? 時間をかける 그러면 시간을 걸다. 우리가 시간을 걸어서 뭔가 일을 진행하면은 뭔가 내가 정성을 들인 거야, 안 들인 거야? 들인 거죠. 열심히 한 거죠. 그래서 時間をかける 하면은 정성을 들이다. 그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런 단어를 2그룹 단어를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요미가나 위에다 적어드리진 않고 옆에다 그냥 풀어 썼지만은 뭐 필기가 가능하시면 필기하신 다음에 딱 보는 순간 2그룹 해서 떼형만 연습하느냐? 아니에요. ます도 붙여보시고 ますけ도 연습해보시고 그다음 떼형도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진도가 나가면 나중에 과거형 따형도 할 것이고 부정형 ない도 할 것인데 그럴 때 이 단어 하나하나씩 할 때마다 미리미리 다 한 번씩 다 연습을 해놓으세요. 그럼 나중에는 새로운 단어 공부했다고 해서 아니, 새로운 단어 알게 되면 굳이 이거 다 연습할 필요 없이 내 입에 익은 대로 그냥 후두둑 해서 발음하실 수 있게 될 거예요. 어쨌든 오늘도 좀 공부를 열심히 해봤습니다. 여러분, 데키마스요.